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 북구 산격동 편안한 집 25평형 빌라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 1195-90번지 편안한 집 빌라는 북동하향 완경사지대의 사다리형 토지로서 다세대 주택 부지로 이용 중이며 동측 폭 약 6m, 남서측 폭 약 4m의 도로와 접한 빌라입니다. 건축연도 2015년 12월 엘리베이터 사용이 가능하며 층수 5층 중 3층 방향은 남향입니다. 감정가 1억 5,200만원에 2회 유찰 시 2025년 6월 20일 7,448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51% 하락입니다. 현황 위치는 대구실내체육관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 다세대, 근린상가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무난한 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